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간 싱가포르 회담을 계기로 급물살을 탈 것 같던 북한의 비핵화에 이상기류가 감지되고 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세 번째 북한을 방문해서 김정은은 만나지 못한 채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과 이틀간 비핵화와 관련된 협상을 마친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약속했다고 긍정적 반응을 나타냈다. 그러나 폼페이오 장관이 떠난 몇 시간 후에 북한 외무성은 성명을 통해서 미국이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깡패처럼 일방적으로 몰아붙였다며 유감을 표명했다. 북한이 미국에 대해 깡패라는 언어를 동원한 것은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 후 구사하던 미사여구와는 판이한 것이어서 폼페이오 장관의 밝은 전망과는 달리 비관적인 견해가 대두되는 것이다. 이에 대해서 미국의 한 언론은 트럼프의 비핵화 대북 정책이 붕괴될 조짐을 보이는 것이라고 예견하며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교훈을 얻어야 한다고 덧붙이고 있다. 한편 이와 같은 북한 외무성의 반응에 대해 전문가들은 김정은의 협상 전략일 수 있다는 예측을 내놓으면서도 결론적으로는 북한의 비핵화 의지가 없는 것으로 보고 있다. 이와 같은 미국과 북한 간의 엇박자는 싱가포르 회담 후에 미북 정상 간의 우호적인 발언들이 그동안 가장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하다. 그러나 폼페이오 장관은 북한과 협상을 계속하며 종국에는 완전한 비핵화라는 목적을 달성한다는 의지를 보이면서 완전한 비핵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대북 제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폼페이오 장관의 삼 차 방북 직후 북한 외무성의 성명에서 나타난 미국에 대한 비난으로 미뤄볼 때 북한 핵 문제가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기도 한다. 그러나 한국의 청와대는 미 언론들이 비관적으로 보는 것과는 달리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있겠느냐며 비핵화로 가기 위한 첫걸음을 뗀 것이라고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우려되는 것은 그동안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미국의 정책이 클린턴이나 오바마 등 지난 정권에서도 진행되면서 여러 번 첫발을 디뎠지만은 북한의 핵개발을 위한 시간만 벌어지며 실패한 전력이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은 전 정권의 실패를 답습하지 않는다고 호언하고 있지만 지금 미국과 북한 간 진행되고 있는 모양새가 지난날의 모습과 닮아가는 것 같아 불안하다.